월드컵 때 먹을 콜라 한 박스를 주문했습니다. 덤으로 파니니에서 제작한 스티커와 다용도 주머니를 받았는데요. 뭐 골드 스티커가 나오면 이벤트에 응모할 수 있다는데 제가 또 좀 꽝손이라 그래도 내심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잘 안 나오네요. 에잇. 데클런 라이스, 웨스트햄 미드필더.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, 아르헨티나 출신의 애스턴빌라 골키퍼죠. 오, 케빈 데브라이너가 나왔네요. 벨기에 출신의 맨시티에서 뛰고 있는 유명한 선수죠. 하지만 모두 실버 스티커. 한마디로 꽝이네요. <laughs>